여기는 옥주사마소입니다. 옥주사마소. 옥주라고 하는 지명이 고려 때 1413년에 고려 충선왕 때 옥주라는 지명으로 그 옥천 이름을 바꿔 불렀었죠. 처음에 이제 고시산 또는 고리산이라고 했다가 신라, 통일신라 때 이제 관성으로 갔다가 고려 때까지 쭉 관성으로 이어지도 오는 거를 1313년에 옥주라고 이제 말하자면 승격을 한 거죠. 주로 승격을 해서 조선시대 때 비로소 옥천이라는 지명을 갖게 되는데, 어쨌든 여기는 옥주 사마소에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이제 옥주 사마소입니다. 옥주 사마소. 특별히 사마소 하면 조금 생소하죠. 일반 주민들도 그렇고 일반 국민들도 사마소 하면 그 사마소가 뭐야? 심지어는 또 가운데 말마자가 있네. <laughs> 그래서 말을 어떻게 갈아타는 뭐 이런 기관인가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간혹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또 실제 그렇게 받기도 했고요. 근데 사마소 하면 옛날에 이제 과거 시험들이 사마시가 있었습니다. 사마시. 예, 말하자면 초시인 거, 초급 시험인 거죠. 초시라고 볼 수 있는데, 그 사마시에 합격한 사람들이 여기에 모여서 학문을 논하고 정치도 논하고 뭐 시도 짓고 뭐 친목도 도모하고 했던 곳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이게 처음 <clears throat> 사마소가 이제 시작이 될 때쯤에는 굉장히 좋은 목적으로 시작을 했죠. 이제 반드시 좋은 목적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런 부분들이 또 있긴 합니다. 있긴 한 게 뭐냐면, 조선 초기에는 조선을 건국하기 위한 공신들이 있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공신들이 이제 우리 이제 역사학에서는 훈구대신이라고 얘기를 하죠. 이제 공을 세웠으니까 이제 훈구대신 이 사람들이 이제 조선 초기에는 정권을 잡아서 권력을 휘두르고 하는 과정들이 있긴 한데, 그 이제 조선 훈구대신들이 그 휘둘렀던 그 시기가 이제 지나가면서 신진사림들이 이제 1500년대부터 이제 나타나기 시작을 합니다. 그게 이제 좀 뭐 조선 중종이나 뭐 이렇게 이제 지나면서 신진사대부들이 나타나고 이렇게 되는데, 그 당시 조선 사회를 좌지우지했던 훈구대신들은 각 지역마다 뭐를 갖고 있었냐면 사마소 같은 형태로 유향소라고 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유향소. 그래서 유향소에 이제 훈구대신이나 지방의 어떤 권력자들 이런 사람들이 모여서 거기서도 역시 뭐 학문도 논하고 정치도 논하고 했던 이런 곳이겠죠. 근데 유양소에 이제 신진 사대부들이 등장을 하고 뭐 해가면서 신진 사대부들을 견제하기 위한 그 정치적인 논란들이 뭐 사화로 나타나게 됩니다. 조선 중기 들어서고 뭐 이러면서. 근데 이제 거기에 이제 반기를 들게 되는 거죠. 신진 사대부들이 이제 우리 것들을 좀 찾아야겠다. 그래서 유양소에 대적하기 위해서 전국에 사마소, 말하자면 사설기구입니다. 사설기구. 양반네들이 만든 사설기구, 신진 사대부들이 만든 사설기구가 사마소라고 할 수 있겠고요. 옥주 사마소 같은 경우는 언제 만들어졌는지는 딱히 알려진 게 없습니다. 알려진 게 없는데, 통상 이제 사마소가 1500년대에 처음 시작이 됐다라고 이제 봤을 때, 사마소가 처음에는 이제 그렇게 좋은 기능들을 유지를 하고 신진 사대부들이 거기 모여서 뭐 좋은 정책도 건의하고 뭐 이런 기능들을 좀 주로 해왔는데, 갈수록 이제 폐단이 심해집니다. 폐단이 심해지면서 뭐 그 일반 백성들한테 뭐 고리대금업도 하고, 뭐 일반 백성들 뭐 행실이 좋지 않다, 양반 눈에서 보면 그렇게 하는 사람들 잡아다가 뭐 이 마당에서 멍석마리에서 두드려 패기도 하고 뭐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 폐단이 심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1603년에 서해 유성룡 선생이 선조 임금한테 건의를 합니다. 선조 임금한테 건의를 해서 이 사마소 이대로 뒀다가는 안 되겠습니다. 사마소를 폐지하십시오 라고 이제 유성룡 선생이 건의를 하면서 조정에서는 공식적으로 1603년도에 폐지하라라고 하는 왕명이 내려져요. 그래서 1603년에 폐지됩니다, 사마소가. 근데 옥주 사마소 이거는 사실은 중수기나 이런 기록들을 보면 그 이후에 생깁니다. 그 참 좀 이상하죠. 이상하긴 하는데 어쨌거나 옥주 사마소는 그 처음 시작을 알리는 기록들이 저 안에 있습니다. 저 안에 의창 중수기라고 하는 기록들을 보면 알 수가 있는 것이 1656년에 송시열 선생이 썼습니다. 그거를. 그래서 이 건물 자체가 원래부터 사마소 건물로 썼던 것이 아니라 의창이라고 해서 옛날에 이제 춘궁기 보릿고개 뭐 이런 것들을 넘기기 위해서 일반 굶주린 백성들한테 곡식 구워주고 뭐 이렇게 좋은 역할을 했던 말하자면 창고, 이런 창고가 의창이라는 제도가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의창을 개조를 해서 사마소를 만든 거라고 이게 보시면 되겠고요. 저 안에 들어보시면 현판들이 좀 있습니다. 현판 잠깐 좀 구경 좀 할게요.
이거 여기 이제 의창 중수기라고 써 있고요. 이게 이제 숭정기원을 갑인년에 송시열 선생이 쓴 글씨로 의창 중수기로 되어 있는데, 여기에 이제 사마소를 만든 기원이나 연혁들이 들어 있고요. 여기는 이제 의창기라고 하는 것들을 봤을 때는 의창에 대한 설명들이 있습니다. 저도 뜻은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쪽으로 보면, 그렇죠. 이쪽은 좀 후대 사마소 중수기가 있는데 누가 썼냐? 송근수라고 해서 송정기원 후 계사년에 썼네요. 송근수 대감이 이 글을 썼습니다. 사마소를 1900년대 이쪽 저쪽에서 썼다는 중수기가 되겠고요. 요거는 요것도 이제 송근수 대감의 글이기도 하고요. 요거는 이제 옥주 사마소 중건기가, 여기 보면 누가 있냐면 김유성이라고 하는 분이 있고요. 송시현이라고 하는 분이 있고요. 오인묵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 옥주 사마소를 중건한 이 기록은 1920년 일제 때 중건한 기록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쪽 오른쪽은 비교적 근대, 이쪽은 이제 1600년대 기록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제 사마소가 그렇게 이제 우리 고장 좀 특이한 이런 케이스로 하고 있습니다만, 아무튼 뭐 그 지역에서 양반들을 대변하고 또 특히 뭐 이게 양반들이 모이는 곳이기 때문에 지역에 이제 원님이 고을 군수가 이제 그 부임을 한다라고 하면 제일 먼저 들는 곳이 여기 일 정도로 권력이 사실 막강했던 곳으로 이렇게 알 수가 있고요. 사마소에서 이제 특히 이제 그 관리를 했던 부분이 사마안이 있습니다. 사마안. 사마안이라고 한다면 지역의 이제 초시, 말하자면 진사시험, 과거시험이죠. 진사시험, 생원시험에 붙었던 그 지역의 인사들, 양반들을 이름을 일일이 다 기록을 한 겁니다. 기록을 해서 관성 사마안이라고 하는 것들을 따로 만듭니다. 그 우리 고장에서 관성 사마안이라고 해서 그 과거 급제자 명단이 처음으로 작성이 된 게 누구냐면 하동정씨 정립 선생이 있습니다. 하동정씨 정립 선생이 1627년에 그거를 작성을 했고요.
그보다 30년쯤 후, 32년 후네요. 1658년에 송시열 선생이 또 그 김문기 선생부터 시작을 해서 우리 고장 165명에 대한 과거급제자 그 사마안을 다시 정리를 하게 되고요. 조선 후기에 와서 아까 저기서 보셨듯이 송근수 대감이 다시 사마안을 또 정리를 좀 하게 돼서 우리 고장 사마안 과거급제자는 굉장히 온전하게 잘 보존이 돼 온 셈이죠. 근데 이 사마소를 보면 옥주 사마소가 굉장히 귀중한 문화재라고 하는 것들을 대번에 알 수 있는 것이 전국에 남아있는 사마소들이 단 세 군데밖에 없습니다. 세 군데밖에 없는데 그 세 군데가 어디 어디냐면 경주 사마소하고요, 괴산에 청안 사마소가 있습니다. 옥주 사마소하고 이 세 군데가 남아있는데 그나마 경주 사마소하고 괴산 청안 사마소는 그 한국전쟁 때 뭐 불이 났다든가 장소를 이전했다든가 하면서 제 장소가 아닌 거죠. 근데 제 위치에 그대로 해서 보존되고 관리되어 온 것은 옥천밖에 없다. 그래서 옥주 사마소가 전국에서는 유일하게 처음 세워졌던 곳에 고스란히 보존되고 관리되어 온 사마소 유적이라는 데서 가장 희귀하기도 하고 가장 귀중한 문화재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